안녕하세요. 몽클 세라믹 사만 오천 원짜리 화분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 꽃그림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. 어, 요쪽에는 꽃 배경에 예쁜 해바라기 배경에 소녀가 뒤를 돌아보고 있는 모자 쓴 소녀 그림까지 이렇게 네, 쫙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죠? 꽃그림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? 네, 요렇게 디테일하게 너무 예쁘게 활짝 핀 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찜콩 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예쁜이들, 해바라기들. 네, 돈을 불러다 준다는 우리 해바라기 하나씩 꼭 가지고 계셔야겠죠. 자, 너무 예쁜 사각 화분들이었고요. 십일 센티미터라서 사용하시기 가장, 어, 딱 적, 적합한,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일 거예요. 인기 많은 사이즈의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아이들 보여드렸고요. 마음에 드는 그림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. 아래 적힌 번호로 도매 문의 주셔도 언제든 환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몽클 세라믹이었습니다.